내 아파트는 왜 안 오를까요? 전문가들이 말하는 조용한 하락의 진실. 여러분, 옆 단지는 일 년에 이억이 올랐는데 내 아파트는 삼 년째 제자리라는 이야기를 들어보셨습니까? 같은 동네인데 겨우 오백 미터 차이인데 한쪽은 오르고 한쪽은 안 오릅니다. 도대체 왜 그럴까요? 오늘 여러분께 충격적인 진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아파트가 안 오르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은 조용히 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십 년 후 큰 후회를 하게 될 것입니다. 송파구에 사시는 김 사장님은 올해 육십팔 세입니다. 김 사장님은 십 년 전 잠실 아파트를 팔억에 샀습니다. 당시 옆 단지도 팔억이었습니다. 같은 가격이었습니다. 두 단지는 오백 미터 떨어져 있었습니다. 십 년이 지났습니다. 옆 단지는 지금 십팔억입니다. 십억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김 사장님의 아파트는 구억입니다. 일억밖에 안 올랐습니다. 같은 잠실인데 오백 미터 차이인데 구억 차이가 났습니다. 김 사장님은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같은 잠실입니다. 학군도 같습니다. 교통도 비슷합니다. 왜 옆 단지는 십억이 오르고 내 아파트는 일억밖에 안 오를까요? 김 사장님은 부동산에 물어봤습니다. 중개사가 말했습니다. 옆 단지는 재건축이 확정되었답니다. 용적률이 높아서 추가 분담금도 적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몰린답니다. 반면 김 사장님의 단지는 재건축이 어렵답니다. 용적률이 이미 높습니다. 재건축을 해도 세대수를 늘릴 수 없습니다. 경제성이 없답니다. 그래서 아무도 관심이 없답니다. 김 사장님은 그제야 깨달았습니다. 내 아파트가 안 오르는 게 아니라 옆 단지가 특별히 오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내 아파트는 조용히 가치가 떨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강남에 사시는 박 부장님도 비슷한 상황입니다. 박 부장님은 육십오 세인데 오 년 전 서초구 아파트를 십이억에 샀습니다. 같은 동네 다른 단지도 십이억이었습니다. 오 년이 지난 지금 다른 단지는 십팔억입니다. 육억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박 부장님의 아파트는 십삼억입니다. 일억밖에 안 올랐습니다. 박 부장님은 답답합니다. 박 부장님이 알아보니 이유가 있었습니다. 다른 단지는 역세권입니다. 지하철역까지 오 분 거리입니다. 반면 박 부장님의 단지는 십오 분 거리입니다. 겨우 십 분 차이인데 가격 차이는 오억이었습니다. 서울에서 부동산 평가 전문가로 삼십 년 일하신 최 박사님이 이 현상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최 박사님이 말씀하시길 이것이 바로 조용한 하락이라고 합니다. 조용한 하락이란 무엇일까요? 겉으로 보기에는 가격이 유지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십 년 전 팔억이었던 것이 지금도 팔억입니다. 안 떨어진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떨어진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아파트들은 올랐기 때문입니다. 상대적으로 가치가 떨어진 것입니다. 이것이 조용한 하락입니다. 숫자로는 안 보이지만 실질적으로는 하락입니다. 성남에 사시는 최 선생님이 이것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최 선생님은 오십팔 세인데 십오 년 전 분당 아파트를 사억에 샀습니다. 당시 옆 동네 판교도 사억이었습니다. 십오 년이 지난 지금 판교는 십이억입니다.
육억이 올랐습니다. 하지만 최 선생님의 분당 아파트는 구억입니다. 일억밖에 안 올랐습니다. 십오 년 동안 이억 오른 것이 대단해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십오 년 동안 물가는 두 배 올랐습니다. 실질적으로 최 선생님의 아파트는 제자리입니다. 아니, 오히려 실질 가치는 떨어진 것입니다. 반면 판교는 실질 가치도 크게 올랐습니다. 최 선생님은 후회합니다. 십오 년 전 조금만 더 보태서 판교를 샀어야 했다고. 당시 판교가 조금 비쌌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면 판교가 훨씬 낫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아파트가 조용한 하락을 겪을까요? 최 박사님이 여섯 가지 특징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첫 번째 특징은 재건축 불가 단지입니다. 김 사장님의 경우입니다. 이미 용적률이 높아서 재건축이 어려운 단지입니다. 서울에 이런 단지가 많습니다. 이런 단지는 시간이 지날수록 낡아집니다. 재건축 기대감이 없으니 아무도 관심이 없습니다. 점점 외면받습니다. 명목상 가격은 유지되지만 실질 가치는 떨어집니다. 인천에 사시는 한 부장님의 아파트가 그렇습니다. 한 부장님은 육십 대인데 이십 년 된 아파트에 삽니다. 재건축 불가능한 단지입니다. 이십 년 동안 가격이 거의 안 올랐습니다. 한 부장님은 답답합니다. 주변 재건축 가능 단지들은 다 올랐습니다. 하지만 내 아파트는 제자리입니다. 한 부장님은 팔고 싶지만 손해가 너무 큽니다. 이십 년을 살았는데 이익이 거의 없습니다. 두 번째 특징은 역세권이 아닌 아파트입니다. 박 부장님의 경우입니다. 역에서 십 분 이상 걸어야 하는 아파트입니다. 젊을 때는 괜찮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십 분이 멉니다. 게다가 요즘 젊은 세대는 역세권을 필수로 생각합니다. 차가 있어도 역세권을 원합니다. 환경 문제, 주차 문제 때문입니다. 역세권이 아니면 수요가 급감합니다. 부천에 사시는 정 사장님이 이것 때문에 고생하고 계십니다. 정 사장님은 칠십 세인데 역에서 이십 분 거리 아파트에 삽니다. 십오 년 전은 문제 없었습니다. 차로 다녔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정 사장님은 더 이상 운전하지 않습니다. 건강 문제로 면허를 반납했습니다. 이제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하는데 역까지 이십 분이 너무 멉니다. 버스를 타야 하는데 불편합니다. 정 사장님은 역세권으로 이사가고 싶습니다. 하지만 집이 팔리지 않습니다. 십오 년째 내놓고 있습니다. 십오 년 전 육억이었는데 지금도 육억 오천입니다. 십오 년 동안 오천만 원밖에 안 올랐습니다. 반면 역세권 아파트는 두 배가 올랐습니다. 세 번째 특징은 학군이 나쁜 아파트입니다. 학군은 중년층에게 중요하지 않아 보입니다. 자녀는 이미 다 컸으니까요. 하지만 학군은 재산 가치에 매우 중요합니다. 나중에 집을 팔 때 사는 사람은 대부분 젊은 부부입니다. 이들에게 학군은 결정적입니다. 학군이 나쁘면 아무리 다른 조건이 좋아도 안 삽니다. 용인에 사시는 윤 선생님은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윤 선생님은 오십 대인데 십 년 전 집을 샀습니다. 학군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자녀가 이미 대학생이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 팔 년이 문제가 됩니다. 보러 오는 사람들이 모두 학군을 물어봅니다. 초등학교가 멀다는 것을 알고는 관심을 접습니다. 윤 선생님의 아파트는 이 년째 안 팔립니다.
네 번째 특징은 대형 평수입니다. 마흔다섯 평 이상, 특히 오십 평 이상은 수요가 급감하고 있습니다. 요즘 가족은 작습니다. 자녀를 한두 명만 낳습니다. 큰 집이 필요 없습니다. 게다가 관리비 부담이 큽니다. 청소도 힘듭니다. 나이가 들수록 큰 집은 짐이 됩니다. 그래서 대형 평수는 점점 외면받습니다. 대전에 사시는 이사장님이 이 문제로 고민하고 계십니다. 이사장님은 칠십 세인데 육십 평 아파트에 삽니다. 십 년 전에는 괜찮았습니다. 자녀들이 왕래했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부부만 삽니다. 자녀들은 명절에만 옵니다. 육십 평이 너무 넓습니다. 청소하기 힘듭니다. 관리비가 매달 백만 원 넘게 나옵니다. 이사장님은 작은 평수로 옮기고 싶습니다. 하지만 집이 팔리지 않습니다. 육 년째 내놓고 있습니다. 십 년 전 십이억이었는데 지금도 십이억입니다. 명목상으로는 제자리이지만 실질적으로는 떨어진 것입니다. 다섯 번째 특징은 노후 인프라입니다. 주변에 병원, 마트, 은행이 멀리 있는 아파트입니다. 젊을 때는 차로 다니니까 괜찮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걸어서 갈 수 있어야 합니다. 특히 병원이 중요합니다. 동네 의원이라도 걸어서 십 분 안에 갈 수 있어야 합니다. 약국도 가까워야 합니다. 이런 인프라가 없는 아파트는 점점 외면받습니다. 광주에 사시는 강 선생님의 단지가 그렇습니다. 강 선생님은 육십 대인데 주변에 아무것도 없는 단지에 삽니다. 신도시 초기라서 인프라가 아직 안 들어왔습니다. 병원까지 차로 이십 분입니다. 대형마트도 이십 분입니다. 강 선생님은 아직 차를 운전하니까 괜찮습니다. 하지만 칠십 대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걱정됩니다. 강 선생님은 이사를 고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집값이 안 올랐습니다. 오 년 전이나 지금이나 비슷합니다. 반면 인프라 좋은 동네는 많이 올랐습니다. 격차가 벌어졌습니다. 여섯 번째 특징은 관리가 상태가 나쁜 단지입니다. 외벽이 더럽고 조경이 황폐하고 엘리베이터가 낡은 단지입니다. 관리비를 안 내는 사람이 많아서 관리가 엉망입니다. 이런 단지는 들어가는 순간 느껴집니다. 활기가 없습니다. 공동체 의식이 없습니다. 각자 살기 바쁩니다. 이런 단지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 낙후됩니다. 부산에 사시는 송 부장님의 단지가 그렇습니다. 송 부장님은 오십 대인데 관리가 안 되는 단지에 삽니다. 외벽은 곰팡이 투성이고 놀이터는 방치되어 있습니다. 송 부장님은 관리사무소에 항의했지만 소용없습니다. 예산이 없답니다. 입주민들이 관리비를 안 내서입니다. 송 부장님은 이 단지를 나가고 싶습니다. 하지만 집이 팔리지 않습니다. 보러 오는 사람들이 단지를 보고는 고개를 젓습니다. 송 부장님의 집은 삼 년 전이나 지금이나 가격이 같습니다. 조용한 하락입니다. 여러분, 내 아파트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재건축 불가능하거나 역세권이 아니거나 학군이 나쁘거나 대형 평수거나 인프라가 부족하거나 관리가 안 되는 아파트 말입니다. 만약 그렇다면 여러분의 아파트는 지금 조용히 하락하고 있는 것입니다. 명목상 가격은 유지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질 가치는 떨어지고 있습니다.
더 무서운 것은 앞으로입니다. 지금까지는 천천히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더 빠르게 떨어질 것입니다. 왜냐하면 양극화가 심해지기 때문입니다. 좋은 아파트는 더 오르고 나쁜 아파트는 더 떨어집니다. 격차가 벌어집니다. 십 년 후에는 회복 불가능한 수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냉정하게 인정해야 합니다. 내 아파트가 조용히 하락하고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부정하면 안 됩니다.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둘째, 빨리 결정해야 합니다. 지금이라도 팔고 좋은 아파트로 옮겨야 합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옮겨야 합니다. 지금 손해가 작습니다. 오 년 후에는 손해가 더 클 것입니다. 셋째, 평수를 줄이더라도 입지를 택해야 합니다. 육십 평보다는 서른 평 역세권이 낫습니다. 큰 집 외곽보다는 작은 집 중심가가 낫습니다. 우선순위를 명확히 해야 합니다. 제주도에 사시는 임 회장님이 이 결단을 내렸습니다. 임 회장님은 칠십 세인데 오 년 전 큰 결정을 하셨습니다. 육십 평 외곽 아파트를 팔고 서른 평 중심가 아파트로 옮겼습니다. 당시 손해를 봤습니다. 육십 평을 팔아서 서른 평을 샀는데 차익이 적었습니다. 주변에서 아깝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임 회장님은